오늘은 구십구 일, 인우 백 일 전날. 인우 태어나고 백 일까지 모유를 먹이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백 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까지만 유축을 해서 인우를 먹여볼 생각입니다. 지금 열심히 유축을 하고 있고요. 여기 보이는 정인우 씨는 지금 타이니모빌과 아기체육관을 한 번에 보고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티비와 유튜브를 한꺼번에 보는 듯한 도파민 폭발하는 장면을 보고 계시고요. 지금 난리가 나셨어요. 오늘도 모닝똥 완료! 이제 쪽쪽이를 물리면 아주 잘 잡니다. 쪽쪽이가 떨어지지 않는 법을 인우가 터득을 한 것 같아. 입으로 막 손으로 물어봤습니다. 이, 다시 울었죠? 엄마가 넣어줄게. 아, 안 빼, 안 빠지게 인우가 잘 누르고 있어. 옳지. 요렇게 누르는 거야, 요렇게. 엄마야, 엄마. 엄마 안중에도 없어? 어? 아까 엄마 봤잖아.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알았어. 타이니 모빌 봐. 아이고, 예뻐. 아, 누구야? 정인우지? 정이 정인우지? 아, 어, 어, 발, 이거, 발차기. 이거 해봐. 어제 엄마랑 했던 거. 어! 자, 또 해봐. 발 올리고, 인우가. 인우가 발 올리고. 엄청나, 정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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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우. 엄청나, 엄청나, 엄청나. 발차기 엄청나, 정인우, 정인우. 밖에 구경할까?
오늘 하늘에 구름이 많다. 인우야, 저기 파란색이 하늘이고 흰색으로 보이는 게 구름이야. 불퉁 멋진 몸매 빨간 옷을 입고 비는 멋쟁이 토마토 나는야 주스 될 거야. 정인우 씨, 정인우 씨, 인우, 엄마 배고파. 인우도 아까 배고파서 맘마 먹었지? 엄마도 맘마 먹고 올 테니까 좀 기다려. 엄마도 배가 고파요. 좀 이렇게 놀고 있어. 이뻐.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좋아. 저기 있는 것보다. 오, 어, 엄마도 좋아요. 엄마 이거 일할 때까지만. 어, 조금만 기다려줘. 엄마 열탕 소독도 하고 이거 설거지도 넣고 다 하고 인우랑 빨리 놀아줄게. 안녕. 오. 오늘 두 번째 응아. 정인우 씨는 속을 비우고 재미있게 터미타임을 보고 있어요, 지금. 인우, 더 먹을 거야? 더 안 먹을 거야? 먹, 안 먹을 거면은 엄마한테 해줘. 엄마, 엄마 안 먹을게. 음, 음, 맞아. 음, 어, 알았죠, 알았죠. 먹지 마, 먹지. 엄마는 예전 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저녁은 가볍게 먹고 있고요. 우리 효자 인우는 엄마가 밥 먹을 동안 열심히 타이니 무비를 보고 있습니다. 우와. 아직 밥을 다 안 먹었는데 효자인 줄 알았던 우리 인우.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타이니 무비를 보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내가 안아줘야지. 인우, 엄마 안아줄게. 봅시다. 인우, 엄마 먹는 거 봐. 헉? 음.
닭가슴살이야. 닭가슴살. 음! 이누, 주먹고기 맛있어? 엄마 먹방 보니까 이누 배고파? 주먹고기 맛있게 먹네. 우리 가볼까? 아, 우와. 졸려서 그런 것이었어요, 정인우 씨. 목욕 전 터미타임. 이제 인우 목, 목욕하고 밥 먹고 자야죠. 음. 자, 빨리 요거 바르고요. 음, 백 일 동안 이것도 열심히 썼네. 응? 인우야. 이렇게 바르냐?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바르는 거야? 팡팡이다, 팡팡이! 팡팡이다! 인우 밥 먹자, 밥 먹자. 아, 밥 먹. 인우 백일이 됐어요.
손하루 생일.
생축, 생축. 하지만 인우의 백일이기에 음식을 합니다. 국간장이랑 참기름으로만 간을 해야 돼요. 으아!
인우 삼신상 나물을 완성했습니다. 시금치, 고사리, 도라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미역국도 끓여놨고 간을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 정화수도 팔팔팔팔 끓여가지고 식히고 있습니다. 네 시에 봐요. 안녕. 엄청난 트름을 하고 다시 잡니다. 한 시간 뒤에 봐, 정인우. 인우, 잘 잤죠? 정인우, 백 일이야. 백 일 축하해. 이게 무슨 일? 오줌이 샜습니다. 오줌이 샜어. 방수인가? 다행히 방수라 이것만 젖었네. 우리의 백 일 베이비. 아침엔 타이니 모빌이죠? 눈곱이 꼈어. 백 일에 인우는 눈곱이 아직 있는데 괜찮아지겠지? 밥 먹고 응아 싸서 기분 최상인 정인우 씨. 오늘 백 일인 소감이 어떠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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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그래요. 고생 많으셨어요. 백 일 동안 잘하신다고.
정인우 씨, 일어나봐요. 곤히 잠든 정인우. 사진 찍어야 되는데.